오늘은 사무엘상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31장으로 되어 있는데 집에 가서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사무엘이라고 하는 이름은 하나님께서 들으셨다, 내 기도를 내 부르짖음을 들으셨다 라고 하는 뜻입니다. 사사를 말씀드리면서 사사는 여호수아 이후부터 이스라엘 첫 번째 임금 사울이 왕이 되기 전까지 이스라엘을 다스렸던 사람들이 사사라고 그랬는데, 평소에는 재판관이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분쟁을 해결해 주었고, 전쟁이 일어나면 군사 지도자가 되어서 백성들 전쟁으로 이끈 사람이 사사인데, 사무엘은 이스라엘의 마지막 사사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사람입니다. 사무엘의 가장 큰 역할은 뭐였느냐? 마지막 사사로서 그 다음 왕을 세워야 되는데, 첫 번째 임금이었던 사울에게 기름 부어 왕을 세웠고, 두 번째 임금 다윗에게 기름 부어서 왕을 세우는 것이 사무엘의 가장 큰 사명이요 역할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31장을 읽어보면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했던 사무엘이 어떻게 태어났는지, 그리고 사울이 어떻게 해서 왕이 되었고 그가 어떻게 망하게 되었는지가 31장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시면 우리에게 큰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사무엘상을 읽어보면 두 여인이 나와요. 한나, 브닌나가 나옵니다. 사무엘상 앞장이 룻기인데 룻기에도 처음에 두 여인이 나와요. 오르바, 룻 나옵니다. 시어머니 나오미가 두 아들을 다 잃고 또 자기 남편도 잃고 이렇게 모이죠. 과부인 자기와 또 과부가 되었던 두 며느리를 그렇게 놓고, 얘들아, 나 따라와도 너희들이 소망이 없으니까 너희 나라 모압으로, 너희 고향, 너희 가족으로 돌아가라, 그렇게 권면합니다. 오르바라고 하는 여인은 시어머니가 이 권면하는 말을 듣고 울면서 다시 옛생활로 모압으로 돌아갑니다. 반면에 룻이라고 하는 여인은 아닙니다, 저는 끝까지 어머니를 따라가겠습니다 하면서 고집을 부려서 어머니를 따라 이스라엘 베들레헴으로 돌아오는 이야기가 룻인데, 여러분, 성경은요, 믿음으로 길을 걷다가 다시 돌이켜 옛생활 모압으로 돌아갔던 오르바라고 하는 여인은 관심이 없어요. 오르바라고 하는 이름은 성경에 더 이상 등장하지 않습니다. 누구 이름만 기억하느냐? 끝까지 믿음을 따라 걸었던 룻이라고 하는 여인의 이름만 기록이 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뒤로 돌아가지 말아야 하는 이유도 여기 있는 거죠. 돌아가면 그때부터 성경은 우리를 기억하지 않습니다. 한나와 브닌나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여인이 등장하는데 여러분, 성경은 브닌나라고 하는 여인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요. 오직 한나라고 하는 여인의 이름만 기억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 은혜 때문입니다. 은혜. 그 이유를 쭉 설명을 하는 거죠. 한나와 브닌나가 등장을 하는데 이 두 여인에게 여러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 자식이죠. 구약 성경은 자녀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100년 동안 기도했던, 그래서 기도해서 받았던 은혜가 누구냐? 이삭이에요. 자녀였단 말이죠. 아브라함이 100살에 받았던 은혜가 바로 이삭이었어요. 100살 만에 낳은 이삭이 40살이 되어서 결혼을 시켰습니다. 그런데 결혼을 했는데 이삭이 20년 동안 자녀가 없었어요. 그 이삭이 들에 나가서, 들판에 나가서 하나님 앞에 20년 동안 구해서 얻은 은혜가 바로 에서와 야곱이죠. 성경은요, 자녀를 하나님께서 주신 최고의 복이요 하나님의 최고의 은혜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오늘 2절 말씀에 보니까 브닌나라고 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서 자식이 있었고 한나는 자식이 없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쉬운 말로 브닌나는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고 반면에 한나는 늘 하나님의 은혜에 목말라 했다는 거예요. 목마른 사슴처럼 한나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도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늘 갈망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받았던 이 브닌나, 자녀가 있었는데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은혜로 여기지 못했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100년 동안 받아 기도해서 얻었던 아들인데 한나는 그렇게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자녀들이 있었는데 브닌나는 그 은혜를 은혜로 여기지 못했어요. 그 은혜에 감사하지도 않았어요. 오히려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가지고 한나라고 하는 여인의 마음을 아프게 했고 한나라고 하는 여인의 눈에서 눈물 흘리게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브닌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자녀를 주신 이유가 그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가지고 한나라고 하는 여인을 괴롭히고 한나라는 여인의 눈에서 눈물 흘리게 하기 위하여 그에게 자녀를 준 건 아니잖아요. 그에게 은혜를 그렇게 사용하라고 주신 건 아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브닌나가 지금 하나님의 은혜로 다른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도구로 쓰이고 있다는 거예요.
마찬가지죠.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은혜를 은혜로 여기지 못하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감사하지 못하고 은혜를 하나님의 뜻대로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면 우리도 브닌나와 다를 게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은혜가 중요해요. 은혜를 은혜답게 여기지 못하면 하나님이 더 이상 은혜를 주시지 않습니다. 그리고 때에 따라서는 주셨던 은혜를 도로 거두어 가시기도 하시는 거죠. 한나와 브닌나 두 여인의 이야기냐? 아닙니다. 한나와 브닌나 사무엘상 브닌나 이야기 뒤에는 저와 여러분이 잘 아는 두 남자 이야기가 등장하는데 그 두 남자가 누구냐? 바로 사울과 다윗이거든요. 사울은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렸던 사울은 결국 브닌나의 뒤를 이었던 사람이었고요. 끝까지 믿음을 가지고 주의 길을 걸었던 다윗은 한나의 길을 걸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브닌나와 사울이 연결이 되는 거고요. 한나와 다윗이 연결되는 이야기가 사무엘상이에요. 브닌나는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엄청난 큰 은혜를 가지고 은혜로 은혜를 여기지 못하고 그것을 가지고 자기 옆에 있는 그 동료 한나의 눈에서 눈물 나게 하고 그 여인의 마음을 괴롭게 했는데 사울이 그랬거든요. 사울이 하나님의 가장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스라엘 첫 번째 왕이 된 거거든요. 이스라엘에서 첫 번째 왕이 된 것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수없이 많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사울을 지목하여 불러서 너는 이제부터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라고 불러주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사울이 40년 동안 왕 있으면서 사울이 그 귀한 왕의 직분을 가지고 왕의 능력을 가지고 사울이 40년 동안 그 왕을 있으면서 그거 가지고 뭘 했느냐? 여러분, 사울이 40년 동안 왕으로 있으면서 제일 먼저 한 일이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닌 거예요. 다윗이 어디 있다 그러면 군사를 이끌고 다윗 쫓아다녔어요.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왕을 주신 것은 다윗을 죽이려고 다윗을 쫓아다니려고 주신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울은 하나님께서 그를 존귀히 여겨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를 높이 세워서 왕의 자리에 앉혀 주셨는데 그 왕의 자리를 가지고 사울이 한 일이 평생 다윗의 뒤를 쫓아다니면서 다윗을 죽이는데 자기의 온 힘을 다 기울였던 게 사울이에요. 여러분, 은혜를 주셨는데 은혜를 은혜로 여기지 못하고 제대로 사용하지 못한 사람이 브닌나였고요. 그 뒤를 잇는 사람이 사울인 거예요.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브닌나에게 더 이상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 않았고요. 하나님께서 다 사울에게는 주셨던 은혜를 도로 거두어 가셨어요. 이게 은혜예요.
은혜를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받았던 은혜를 잘 간직하고 받았던 은혜를 하나님의 뜻대로 잘 사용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잘 간직하지 못하고 잘 사용하지 못할 바에야 차라리 은혜 받지 않는 게 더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저를 비롯해서 지금 여기에 있는 모든 분들은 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분들이에요. 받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앉아 있어요. 비록 어떤 사람은 5달란트 받은 종처럼 은혜를 좀 풍성해 받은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1달란트 받은 종처럼 좀 은혜를 덜 받은, 좀 작은 은혜를 받은 사람이 있을 뿐이지, 1달란트, 5달란트 그 달란트의 차이 있을 뿐이지, 크든 작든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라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건강의 은혜를 받으신 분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특별한 기술과 재능과 지식의 은혜를 받은 분도 계시고요. 어떤 분들은 특별히 믿음의 은혜를 받으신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특별히 물질의 은혜를 받으신 분들도 있습니다. 건강이 무슨 은혜냐? 아니에요. 제가 심방을 하다 보면은요, 어떤 분이 저 손잡고 그래요. 하나님, 목사님, 하나님께서 이번에 저를 살려주시면, 하나님께서 이번에 이 병을 고쳐주시면 제가 주님을 위해서 더 열심히 살겠습니다. 제 손 붙들고 울면서 그렇게 고백하는 사람도 있어요. 나를 살려주시고 내 병 고쳐주시면 제가 하나님께 더 헌신하고 더 열심히 살겠습니다. 그렇게 제 손 붙들고 울면서 간증하시는 분도 있었어요. 우리 그런 기도는 안 하잖아요. 우리 그렇게 뜨겁게 기도 안 해도 지금 이렇게 건강하게 앉아 있잖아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여러분 건강 주셨는데, 그분은 건강 회복하면 하나님을 위해서 자기 일생을 다 바친다고 하셨는데, 여러분은 하나님이 주신 이 건강의 은혜를 지금 어떻게 사용하고 계신가요? 앞으로 이 건강 가지고 뭐 하실 건가요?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셔야 돼요. 어떤 분이 제 손 붙들고 그래요. 자기 평생 소원이 교사 한번 해보는 거였대요. 그런데 자기가 배운 게 없어서, 가르치는데 자신이 없어서 교회학교 교사를 못 해봤대요. 자기가 만약에 젊어져서 자기가 어려서 옛날로 돌아가면 열심히 공부해서 자기가 지식을 얻어서 아이들 한번 가르쳐보고 싶다는 게 저 꿈이었다고 하는 분도 제가 들었어요.
여러분, 우리 다 배웠잖아요. 글씨 다 알잖아요. 여러분 가진 그 지식, 여러분 한글 아는 그 힘, 능력을, 성경 읽을 수 있는 그걸 가지고 우리는 지금 어떻게 사용하고 있나요? 이게 은혜인 거죠. 물질은요, 물질이 없어서, 물질이 정말 물질 때문에 힘들고 어려워서 하나님 일 제대로 못한다고 탄식하며 기도하는 사람이 있는데, 아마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여기 다 이렇게 기도하고 있을 건데, 하나님이 나에게 풍족한 물질을 주셨다 한다면 무엇하라고, 어떻게 사용하라고 나한테 그 은혜를 주셨을까? 우리는 물으셔야죠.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대로 서 있을 수 있는 거죠. 브닌나 하나님 앞에 풍성한 은혜를 받았잖아요. 그런데 그 은혜를 은혜로 여기지 못하고 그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가지고 한나의 눈에서 눈물 흘리게 하고 한나의 그 아픈 마음을 아프게 했던, 그렇게 사용하고 있다고 한다면, 만약에 우리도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그런 식으로 사용하고 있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일을 기뻐하실까? 아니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셨던 은혜를 마치 당연한 것으로 받고 누려야 할 것으로 생각하면 교만해집니다. 제가 보면서 목회를 하면서 은혜를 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뭔가, 은혜를 내가 받았을 때 제일 중요한 게 그 다음이 뭐냐면 겸손이에요. 여러분, 시험은요, 은혜 받은 다음에 찾아와요. 힘들고 어려운 사람한테 시험 당하지 않아요. 왜? 그분들은 하나님을 부르니까. 그런데요, 은혜 받았다고 생각을 하고 내가 좀 일어섰으면 그때 시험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만약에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고 생각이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고 체험이 되면 그때 저와 여러분이 하여야 할 가장 첫 번째가 뭐냐? 하나님 앞에 엎드리셔야 해요. 그래야 넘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야 우리는 헛되게 은혜를 소비하지 않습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늘 감사히 여기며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뜻대로 잘 사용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브닌나는 이걸 몰랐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음에도 결국 은혜를 이어가지 못한 여인이 브닌나죠. 반면에 한나는요, 한나는 브닌나가 받았던 은혜는 없었습니다. 자식의 은혜가 없었는데 하나님께서 한나에게 한 가지 특별한 은혜를 주셨는데 그 은혜가 뭐냐? 부족함의 은혜였어요.
모자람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laughs> 목사님, 부족하고 모자란 게 뭐 은혜입니까? 그게 시협거리지. 왜요? 시편 23편의 1편에 다윗이 얘기했잖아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도다. 부족함이 없고 모자람이 없어야 은혜지, 부족한 게 많고 모자란 게 많은 게 뭐가 은혜가 되겠습니까? 그렇게 물으실 수 있지만 여러분, 아닙니다. 다윗이 자신에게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한 이유는 뭐 때문입니까? 하나님 때문이에요. 다윗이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어서 부족함이 없고 모자란 것이 없어서 내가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한 게 아닙니다. 이 세상에 모자라지 않고 부족한 것 다 갖고 있는 사람 없습니다. 왕이면 왕으로서도 부족한 게 있고요. 잘 사는 사람은 잘 사는 나름대로 모자란 게 있고요. 어려운 사람은 어려운 나름대로 부족한 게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내가 부족함이 없다라고 고백했던 이유는 내가 부족하고 모자란 것 있지만 그러나 나에게는 하나님이 계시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라고 고백한 거예요. 우리 복음성가 이런 노래 있잖아요. 세상을 보며 사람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볼 때 나는 만족하였네. 그 복음성가가 진짜예요. 아무리 사람이 많고 세상에서 가진 게 많아도 하나님 없는 인생은 항상 부족한 인생인 거예요. 그러나 세상에서 좀 부족해도 세상 것이 좀 모자라도 하나님 있는 그분은 만족한 인생으로 하나님이 변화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박국이 뭐라고 예언합니까? 뭐라고 생각합니까? 비록 나에게 무화과 나무가 없고 포도의 열매가 없고 외양간에 송아지 없고 우리의 소 양떼가 없어도 나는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한다. 하나님이 계시면 그분은 세상 것이 좀 부족해도 하나님 앞에 만족한 인생이 되는 거고요. 세상 것이 아무리 풍성해도 그 인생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그분은 늘 부족한 인생이 되는 거죠. 세상 것이 모자라서 은혜가 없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없어야 은혜가 없는 거예요. 세상 것이 아무리 풍족해도 하나님이 없으면 그것은 은혜가 없는 거죠. 한나는요, 세상 것이 좀 부족했어요. 모자랐죠. 그래서 그녀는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었어요. 성전에 올라가서 왜 한나가 하나님 앞에 울며 매달렸습니까? 부족했기 때문에. 자기의 부족함을 알았기 때문에 그녀는 하나님 앞에 울면서 기도할 수밖에 없었죠. 결국 하나님이 그녀를 만나 주셨죠. 반면에 브닌나는요, 가진 게 많았거든요. 세상적으로 부족한 게 없었거든요. 그래서 성경에 읽어보면 브닌나가 하나님을 찾았다는 말이 없어요. 브닌나가 하나님께 예배했다는 말이 없고요. 하나님 앞에 감사했다는 말이 없습니다. 왜요? 세상적인 것이 풍족했기에 더 이상 하나님 필요 없는 인생이 브닌나였거든요.
여러분, 세상적인 것이 풍족해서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하나님 이름을 부르지 않는 그 여인이 은혜 받은 여인입니까? 아니면 세상적인 것이 좀 부족했지만 그 부족한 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울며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부르짖은 여인이 은혜의 여인입니까? 지금 이 세상은 한나가 은혜가 없고 브닌나가 은혜 받은 사람이라고 이야기해요. 수없이 많은 교인들도 한나보다는 브닌나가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없어도 좋으니까 세상적으로 부족한 것 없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렇게 약하게 된 거죠. 하나님은 사무엘을 통해서 진짜 은혜의 사람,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이 브닌나 한나 중에 누구냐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브닌나는 풍족했지만 그녀의 인생에 하나님 없었어요. 반면에 한나는 세상적인 것이 모자랐지만 그녀는 늘 하나님을 찾고 결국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마찬가지로 사울은 자기가 왕이 되어서 부족한 게 없었습니다. 결국 그는 하나님까지 버렸습니다. 결국 사울은 하나님 없는 왕이었지요. 반면에 다윗은 사울에게 쫓겨다니느라고 늘 광야를 다녀야 했어요. 광야는 모든 것이 부족합니다. 물도 먹을 것이 부족합니다. 먹을 것이 부족할 때마다, 세상 것이 모자랄 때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여러분, 다윗에게 있어서 모든 것이 부족하고 모자란 광야가 저주의 장소였습니까? 아니요. 다윗은 그렇게 이야기한 적이 없어요. 바로 그 광야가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의 장소였어요. 중요한 것이 부족해서 지금 탄식하고 계신 분들도 많아요. 대신방 해보니까 정말 부족한 게 많더라고요. 건강도 부족하고 자녀의 문제도 부족하고 물질도 부족하고 가정의 화목도 부족해서 지금 탄식하며 우시는 분들이 참 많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외면하고 나를 버려서 나로 하여금 부족하고 나로 하여금 모자란 그 광야로 인도하셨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요. 그럼 왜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브닌나처럼 살지 말라고. 하나님 저와 여러분 사울처럼 하나님 없어도 얼마든지 잘 살 수 있다고 그렇게 살아가지 말라고 저와 여러분 부족한 모자람의 광야로 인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 제가 이것이 부족한데요, 하나님 제가 이렇게 모자란데요, 하나님 제가 지혜도 모자라고 제가 믿음도 부족하고 제가 인내도 부족한데 하나님 어떻게 하시렵니까? 라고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부족한 부분, 모자란 부분을 성령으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게 한나였어요.
바라기는 부족함으로 인하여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하고 모자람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 만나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부족함을 벗어나서 풍성함을 누렸다면 은혜를 은혜로 여기고 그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 하나님 내게 이런 은혜를 주셨는데 내가 이 은혜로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무엇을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물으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은혜는요, 처음엔 다 요렇게 시작해요. 구멍으로. 처음부터 바다 같은 은혜를 주시지 않습니다. 은혜는 처음에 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샘 솟는 구멍. 근데 우리가 은혜를 잘 사용하고 감사하면 은혜의 구멍이 점점 점점 커져서 더 많은 은혜가 흘러나오는 거고요. 주신 은혜를 감사하지 못하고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면 하나님의 은혜의 구멍을 점점 점점 막아서 언젠가는 이 구멍이 막혀요. 지금 우리는 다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은혜를 잘 사용해서 지금 작지만 내일은 더 크게, 내년에는 더 크게, 더 풍성한 은혜의 물줄기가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넘쳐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따라하겠습니다. 부족함은 심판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날 기회입니다. 부족하면 하나님 만날 기회인 거죠. 찾으십시오. 주실 겁니다. 따라합니다. 받은 은혜를 귀하게 여기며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 왜 나는 요만한 거 주셨어요? 아니요. 다른 사람도 다 요만한 거 받았어요. 목사는 이만하고 여러분은 이만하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다 똑같습니다. 이걸 어떻게 키우느냐는 우리의 기도에 달렸습니다. 받은 은혜에 감사하고 귀하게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따라합니다. 받은 은혜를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위해서 잘 사용하겠습니다. 브닌나처럼 받은 은혜로 한나의 눈에서 눈물 흘리는 데 사용하면 안 됩니다. 사울처럼 다윗 죽이는 데 사용하면 안 됩니다. 그거 하라고 주신 거 아닙니다. 사람 살리고 사람 기쁨 주고 교회 살리고 주님 위해 살라고 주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브닌나가 아니라 한나로 살겠습니다. 브닌나 아니라 한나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족함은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만날 초청장임을 믿습니다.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은혜 주셨다면 귀하게 여기고 감사하게 주님을 위하여 잘 사용할 수 있도록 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브닌나의 삶이 아닌 한나의 삶을 살고 싶습니다. 세상 것에 만족하여 하나님 놓아버리는 백성이 아닌 세상 것이 부족하지만 그 부족함을 채워주실 주님 붙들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다 같이 일어서셔서.